한효섭칼럼 사백사십구. 민심, 이것이 민심인가? 한국의 운명을 좌우하는 제이십이 대 총선 결과를 두고 각종 신문의 사설이나 논조를 해서 많은 지식층과 지도층과 언론이 말하는 제목을 보면 준엄한 총선민회, 오만불통윤, 민심의 심판 등 민심 민심하는데 사법부 이심에서 실형을 받은 조국혁신당이 제삼 당이 되고 이화여자대학교 학생 성상납이라고 막 말했던 역사학자라는 김준혁이 당선되고 과거 대학생 딸을 사업자로 위장시켜 새마을금고에서 십일억 원의 사업자 대출을 받아 사기 대출 논란으로 물의를 일으킨 양문석도 당선되었습니다. 또한 문재인 전 대통령을 향해 직이야 돼 라고 막 말한 윤영석도 당선되고 일 심에서 삼 년의 실형을 받은 황운하도 음주운전 삼 회로 육백만의 벌금형을 받은 전과자 신장식도 당선되었습니다. 남편의 변호사 개업 후 일 년 만에 재산 사십억 원을 불려 논란이 된 박은정도 당선되고 아들을 포함한 세 자녀가 모두 한국 국적을 버리고 미국 국적을 취득한 김준영도 당선되었으며 올드보이라는 박지원도 당선되고 대통령 후보 당시 노인 폄하 발언으로 문제가 된 올드보이 정동영도 당선되었습니다. 제이십일 대 총선에서 국민의힘 후보로 국민의힘 텃밭인 부산에서 낙선하고 부산시장 후보 경선까지 낙선되었던 자가 소속당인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을 비방하여 그 공로를 인정받아 상대당인 민주당이 공천을 받고 당선되었습니다. 아버지의 부동산 문제로 국회의원직을 그만두고 책임정치를 실천한 보기 드문 국회의원 윤희숙은 낙선되고 수석 졸업생으로 모범생이며 당과 나라를 위해 희생했던 원희룡이 낙선되고 경북에는 모두 국민의힘 소속 후보가 당선되고 호남에는 모두 더불어민주당 소속 후보가 당선되는 이런 편파적인 선거 결과가 민심이고 민주주의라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민심도 아니고 민주주의도 아니고 위대한 한국의 민심도 자랑스러운 한국인의 민심도 아닙니다. 이것이 투표자의 민심이고 수준일 뿐입니다. 신냉전 시대의 북한, 러시아, 중국의 동맹이 더욱 굳건해지고 바이든 대통령은 일본과 북한이 만나는 것을 허용하고 있고 북한의 핵위협은 점점 고조되고 있습니다. 한반도 주변의 강대국인 미국, 중국, 러시아가 핵무장하고 북한 또한 핵무장하여 적화통일을 노리고 있는 한국의 위기 속에서 지금 한국의 정체성도 없고 주체성도 없으며 민족 정신마저 상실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강대국에게 아부하며 비위나 맞추면서 노예근성과 식민지근성인 사대 식민사관으로 권력욕과 탐욕으로 호의호식하고 사리사욕으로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의식을 가진 사람이 국회의원에 당선되는 현실에서 정권심판이라는 명분으로 국제정세와 내일을 바라보지 못하는 하루살이처럼 분노와 감성으로 결정된 제이십이 대 총선 결과를 여야는 물론 유권자와 국민 모두가 겸허하게 심각한 심정으로 반성과 성찰해야 할 것입니다. 진정으로 나라와 국민을 위하고 자녀와 미래 세대를 위하고 한국의 미래를 걱정하고 염려해야 하는 중차대한 현실에 직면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언론에서 말하는 민심 민심하는 것은 투표자의 민심입니다. 한국인이 진정한 민심은 여당과 야당 그리고 당선자와 낙선자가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하하면서 대화와 타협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사리사욕과 당리당략을 떠나서 나라와 국민, 미래세대와 한국의 운명과 발전을 위하여 헌신하는 모습을 바라고 대통령이 임기 동안 소신껏 일할 수 있는 기회와 협조로 올바른 국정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한이나라 한국 한민족 한국인의 민심이며 한활홍익인간 정신입니다. 부산 한월인 한효섭 올림.